예, 오늘날 한국 교회에 가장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세대주의의 종말론 역시 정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그 점에 집중해서 한번 요한계시록을, 아, 요한계시록 해석을 한번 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제가 성서를 문화적 관점에서 해석하는 것을 전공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어가지고요. 예, 그 말씀에서 저에게 이제 요한계시록에 대한 글을 부탁하면서 그 측면, 예, 정치적이고 이데올로기적인 측면을 한번 아, 밝혀주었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요청을 하셨어요. 예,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아, 요한계시록 한번 읽어보려고 어, 합니다. 아, 세대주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 아마 대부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세대주의의 특징은요. 아, 세대주의는 영어로 이제 dispensationalism이라고 부르죠. 예, 왜 세대주의라고 부르냐 하면 창조부터 종말까지의 전 역사를 몇 개의 시대로 구분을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세대주의라고 부릅니다. 아, 어떤 사람은 네 세대로 나누고요. 어떤 사람은 여덟 세대로 나눕니다. 예, 그런데 가장 일반적인 것은 일곱 개의 세대로 나누는 것입니다. 아, 세대주의 하면 가장 아, 많이 언급되는 인물, 거의 창시자격으로 어, 간주되는 인물이 존 넬슨 다비라는 사람인데요. 이 다비는 아, 역사 전 시대를 에덴의 시대, 노아의 시대, 아브라함의 시대, 이스라엘의 시대, 이방인의 시대, 성령의 시대, 그리고 천년왕국, 이렇게 일곱 시대로 나누었어요. 창조부터 종말까지 일곱 시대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아, 또 같은 흐름 속에서 사이러스 스코필드는요, 예, 무죄 또는 자유의 시대, 양심 또는 자기 결정의 시대, 인간 정부의 시대, 약속 또는 족장, 족장 통치의 시대, 아, 모세 율법의 시대, 은혜의 시대, 천년왕국의 시대, 이렇게 다른 용어를 가지고 또 역사를 일곱 시대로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역사를 여러 세대로 나누는 것이 이 흐름의 특징이기 때문에 세대주의라고 부릅니다. 아, 세대주의의 신학적인 내용을 가장 잘 알 수 있는 책은 Scofield Reference Bible입니다. 아, 우리말로도 번역되어 있어요. 예, 킹 제임, 스코필드 킹 제임스 주석 성경인가? 아, 뭐 이런 제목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아, 이 주석 성경을 발견한, 아, 발구, 저기 뭐야, 발간한 단체가 말씀보존학회, 아, 하는 곳에서 어, 발간을 하는데요. 이 말씀보존학회에 계신 분들은 예, 킹 제임스 버전이 가장 성경 원문에 가깝다고 이제 주장을 하죠. 예, 그렇게 주장하는 배경이 아, 킹 제임스 버전, 킹 제임스 성경의 예, 대본이 되었던 예, Textus Receptus라는 헬라어 사본이 성경의 원본이라고 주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Textus Receptus는 언제 만들어졌느냐 하면은 종교개혁기에 에라스무스에 의해서 편집된 예, 그 헬라어 성경입니다.
아, 종교개혁기만 하더라, 까지만 하더라도 헬라어 성경 전체를 가지고 있는 어, 사본이 없었나 봐요. 물론 우리가 성경을 원본은 안 가지고 있죠. 그래서 사본들을 비평적으로 연구해서 이제 원본을 재구성하는데, 아, 중세교회 때까지만 하더라도 라틴어 성경이 마치 원문처럼 읽혀지고 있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헬라어 성경 전체를 가지고 있지 않았었나 봐요. 아, 그러다가 이제 종교개혁의 정신에 따라서 또 르네상스의 정신이기도 하죠. 원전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그 시대의 정신이었잖아요. 그래서 신약 성경도 헬라어 원전으로 읽어야 된다. 아, 그러한 그, 아, 그 흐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출판사들이 이 헬라어 성경 원문 복원 작업에 뛰어들게 됩니다. 아, 정확히 어떤 출판사였는지 제가 이름은 기억나지 않는데요. 한 출판사가 가장 그 원문 작업을 앞당겨서 출판을 앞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출판사가, 어느 출판사인지 기억은 안 납니다만은 그 정보를 입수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출판사보다 우리가 빨리 선수를 쳐야 된다. 그래가지고 작업을 서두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에라스무스에게 그 비평반, 비평본 사본 작업을 이제 부탁을 해요. 아, 근데 아직 완성이 안 됐는데, 예, 저쪽에서 출판이 지금 아, 임박했다는 뉴스를 접한 거예요. 그러니까 출판사에서 에라스무스에게 예, 그 재촉을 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에라스무스가 그때까지 요한계시록 전체 헬라어 이 사본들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요한계시록은 라틴어를 요한계, 헬라어로 다시 번역을 했습니다. 헬라어를 라틴어로 번역해놓은 그거를 다시 헬라어로 번역해가지고 헬라, 희랍어 사본을 출간을 한 거예요. 희랍어 성경을. 그리고 그 책의 서문에다가 이 성경이 Textus Receptus다 또는 Textus Receptus다, 예, Received Text, 공인 사본이다. 이렇게 예, 일종의 선전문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가장 먼저 출판한 성경이고 이것이 성경의 예, 공인 사본이다 하고 이제 그 서문에다 주장을 하게 돼요. 항상 뭐든지 제일 먼저 나온 것이 갖는 파급 효과가 대단하죠. 예, 그 이후에 다른 헬라어 사본들이 나왔지만 예, 이 책이 선수를 쳤기 때문에 다른 책들이 거기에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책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공인 사본으로 읽히게 됩니다. 예, 실제로 공인 사본처럼 읽히게 돼요. 예, 그 이후 상당 기간 동안. 그러나 어, 영원히 갈 수는 없죠. 계속해서 사본학이 발달하게 되고 그 이후에 또 새로운 사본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Textus Receptus가 더 이상 공인 사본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 네슬 알란트 이십칠 판 아, 그 성경이 오늘날 이제 가장 신약 성경 원본에 가까운 사본으로 어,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만 그것과 비교해 보면 뭐 대체적으로 비슷하지만 다른 점들이 많이 있어요. 더 이상 그것이 성경의 원본이라고 주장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아직도 이분들은 이제 그것이 성경의 원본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이죠. 네, 그렇게 내세우는 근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성경을 읽다 보면 빠진 절이 있어요.
예, 십육 절 다음에 십칠 절이 나와야 되는데 빠지고 십팔 절이 나옵니다. 예, 그런데 그 성경에 보면 빠진 절이 없이 다 나와요. 예, 그래서 그 성경은 완벽, 완전한 성경이고 이 성경은 하자가 있는 성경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주장한, 그렇게 나오는 배경은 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 구절이 원본인 줄 알았어요. 예, 원본에 있는 내용인 줄 알았는데 사본학이 발달되고 그것보다 더 오래된 사본들이 계속 발달되고 나서 보니까 그, 그 십칠 절이 원본에 없고 나중에 더해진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예, 예를 들자면 사본을 필사하는 사람들이 예, 주석 사이에다가 어, 이 말씀은 이런 뜻이다 하고 더 적어 더해놓은 거예요. 행간에다 적어놓은 것을 그 다음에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이 원본, 원본에 있는 내용인 줄 알고 옮겨 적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원본에 처음엔 없던 내용들이 더해지는 내용들이 생기는데 그렇게 생긴 내용들이라고 판단되어서 빼버린 거예요. 예, 그런데 이미 절 번호는 정해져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빠져있는 절들이 있는 겁니다. 예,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이 원본에 더 가까운 겁니다. 예. 아, 말씀보존학회가 이제 그, 그거, 그런 입장과 관련되어 있는 분들인데, 근데, 근데 이 말씀보존학회에서 이 Scofield Reference Bible을 번역을 해서 출간을 했어요. 킹 제임스 버전 그, 이, 함께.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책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에 들어가도 있어요. 인터넷에 들어가도 Scofield Reference Bible의 주 내용이 다 떠 있습니다. 저는 그 내용을 보고 강의를 준비했는데, 아, 이 책은 아, 스코필드가 아, 편찬한 거예요. 예, 스코필드가 주석을 달아서 편찬을 한 겁니다. 언제 출간됐느냐 하면 제일 차 대전 직전인 천구백구 년에 초판이 나오고 아, 그 후에 천구백십칠 년에 재판이 나왔습니다. 아, 일 차 대전이 일어나기 전까지 서양 역사는 낙관주의가 팽배하던 시대였습니다. 인류의 역사가 계속 발전하고 있었어요. 예. 물질 문명도 발전하고 정신사도 발전하고, 그래서 어, 그 당시 사람들은 인류 역사는 이처럼 계속 발전해서 결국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모습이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 역사에 대한 낙관론이 아주 팽배해 있었던, 예, 그런 시대입니다. 그 낙관론이 어떻게 해서 깨지게 되냐면 제일 차 대전을 통해서 완벽하게 깨지게 되죠. 예, 인간은 대단한 존재인지 알았어요. 미개한 존재로부터 어, 중세의, 고대 중세의, 에, 고대 신화적인 미개한 인간, 중세의 교회의 지배를 당하던 미개한, 미개한 인간으로부터 근세에 들어서 이성이 깨어나고 이성이 발전하는 성숙한 인간으로, 인간은 계속 성숙해서 이대로 가다 보면 더 도덕적이고 더 합리적이고 더 완전한 인간으로 발전해 갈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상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보니까 인간이란 존재가 얼마나 초라하고 잔인하고 더럽고 불안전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서양 철학의 사조가 바뀌기 시작을 하죠. 그때 나온 철학 사조 중에 하나가 실존주의, 인간의 존재의 근원을 불안한 존재, 불완전한 존재로 읽어내기 시작하는 철학사조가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스코필드 주석 성경이 나오던 시대에는 낙관론의 시대입니다. 예, 나온 직후에는 사람들이 코웃음을 쳤을 거예요. 그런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벌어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정신이 번쩍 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책에 관심을 돌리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네. 이 책이 예언적인 효과를 갖게 된 거예요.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 책에 대한 관심이 엄청나게 커졌어요. 그래서 이 차 대전이 끝날 때까지 아, 이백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럽니다. 네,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네, 그리고 이 출판의 성공과 함께 아, 이 책이 담고 있는 세대주의도 함께 확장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스코필드는 근본주의 신학 계열에 있었던 사람인데 아, 이 책의 출판과 함께 근본주의 신학의 종말론, 종말론적인 강조가 아, 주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그것과 함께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책이 천구백칠십 년 전후에 출판된, 아, 칠십 년에 출판된 홀 린세이의 The Late Great Planet Earth라는 책입니다. 우리말로도 번역됐어요. 대유성 지구의 종말. 네, 이런 제목으로 생명의 말씀사에서 번역이 됐는데요. 아, 이 책은 아, 세대주의 종말론의 기초에서 현대 사건들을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 이 책 역시 천구백칠십 년에 미국에서 출판되면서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기독교인들의 종말론에 엄청난 영향을 아, 미치게 됩니다. 예. 그리고 그 어간에 또 함께 출판된 책이 휴거라는 책이죠. 이런 책들이 이제 출판되기 시작을 하면서 아, 그런 책들에서 그려주는 종말의 이미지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매우 강하게 각인되게 되었고, 어, 그런 흐름이 우리나라에 에, 소개되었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세대주의의 종말론이 정통 보수적인 종말론인 것으로 오해하고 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통 보수교회의 종말론은 무천년설입니다. 예. 아, 왜 무천년, 왜 문자적인 해석, 그 요한계시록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 영적으로 해석해야 되느냐? 아, 이 문제는 이따 다시 예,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요. 예, 제가 잊어버리면 질문을 해주시면 다시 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홀 린세이의 책에 의하면 아, 사, 육 장에 묘사되고 있는 일곱인, 아, 그것이 바로 중동 전쟁이라고 말합니다. 예, 중동 전쟁이 바로 예, 중동 전쟁이 이미 이제 시작되고 있었던 그런 시점이죠. 아, 중동 전쟁이 일곱인이라는 거예요. 예, 요한과 비슷하죠. 요한도 자신을 일곱인을 떼는 시대라고 인식했는데 홀 린세이도 자신의 시대를 천구백칠십 년 전후의 시대를 예, 일곱인을 떼는 시대라고 인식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섯째 인, 여섯째 인을 뗄 때 우주적인 격변이 일어나잖아요.
예, 한 뭐 지진이 일어나고 천체가 흔들리면서 별들이 떨어지고 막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것이 바로 핵전쟁의 시작을 가리키는 것이다. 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곡과 마곡은 러시아다 하고 해석을 하고요. 예, 이만만의 군대가 등장을 하는데, 아, 이만만을 문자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럼 만 곱하기 만은 억이니까 지구상에 이억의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 나라는 중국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그 이만만의 군대는 중국이라고 어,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국 군대가 아마겟돈에서 서구의 군대와 싸우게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예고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열 뿔은 예, 바로 유럽 공동체다. 예, 그 당시는 European Economic Community였죠. 이이씨였던 시대고 지금은 그것이 이유가 됐습니다만은 아, 칠십 년대에만 하더라도 이유가 이제 시작되어서 아직 십 개국이 아니었을 때예요. 예, 이유가 십 개국이 된 것이 아, 천구백팔십 년 일월 일일입니다. 제가 왜 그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하느냐 하면은요. 아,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칠십 년대 말이거든요. 칠십구 년에 이제 요한계시록 주석을 읽었는데, 예, 유명한 목사님이 쓰신 요한계시록 책들을 보면서 요한계시록에 빠져가지고 몇 권의 책을 읽었는데 그 책들에 보니까 예, 이이씨가 십 개국이 되는 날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된다. 이렇게 딱 찍어서 예언을 하고 있었어요. 예, 그때 이이씨가 구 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언제 이이씨가 십 개국이 되는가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재밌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티비, 어, 라디오인가 티비에서 들었는데 내년 일월 일일에 그리스가 십 개국, 열 번째 나라로 이씨에 가입한다는 겁니다. 아, 그때 그 제가 느꼈던 충격. 예. 가장 서운한 거는, 야, 이거 장가도 못 가보고 예수님 오시는구나. <laughs> 예, 예, 매우 절망적이더라고요. 예, 그랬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은 뭐 이씨가 훨씬 더 많은 나라, 이유가 훨씬 더 많은 나라로 늘어났죠. 예, 아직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어, 이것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이씨가 십 개국으로 줄어들 거라 이렇게 주장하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어, 어, 십삼 장 십일 절부터 보면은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이 나타나는데 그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은 거짓 예언자입니다. 예, 십구 장 십일 절에는 그 땅에서 올라온 짐승을 거짓 예언자로 묘사하는데 그 거짓 예언자, 종교적인 존재죠. 그 거짓 예언자가 바로 더블유씨씨, 엔씨씨다. 이렇게 이 책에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오늘 교회가 속해 있는 통합측 교단도 더블유씨씨에 속해 있거든요. 예, 거짓 예언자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아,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제, 어, 그 지금 오늘 두 번째 시간에 던지고 있는 질문이 누가 바빌론이나 이 질문이잖아요. 누가 바빌론이냐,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바빌론을 판별해내느냐, 누가 바빌론이라고 어떤 기준으로 주장하느냐, 아, 이런 기준에 있어서 지금까지 세 가지 이유로, 첫 번째는 문자적으로 바빌론을 로마의 암호로, 바빌론 로마의 암호니까, 그래서 아, 바빌론의 멸망이 문자 그대로 로마의 멸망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에서 영적으로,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해석이 바뀌어오면서 로마를 지칭하는 방법들이 바뀌어져 왔어요. 그런데 과연 세대주의자들은 뭘 가지고 바벨론을 판별하느냐 이겁니다. 예, 뭘 가지고 바벨론을 판별하느냐. 로마 제국도 존재하지 않고, 또 세대주의자들이 누구에게 정치적 억압을 받아서 혁명운동을 일으키는 천년왕국 운동가들도 아니에요. 정치적인 박해자들, 피박해자들도 아니고, 그럼 무엇을 기준으로 바벨론을 알아챘느냐 이거죠. 예, 제가 보기에는 그 배후에 매우 이데올로기적인 성격이 들어있다. 예, 그것이 두 번째 글에서 하, 어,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 여기에는 반공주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곡과 마곡이 누구냐? 아, 천구백칠십 년대 홀 린세의 책이 나오던 시대는 냉전의 시대지 않습니까? 예, 미국과 소련이 둘로 나뉘어서 전 세계 질서를 둘로 재편하고 있었던 시대인데, 예, 소련이 곡과 마곡이라는 거예요. 예. 예. 소련이 사탄의 군대가 되니까, 예, 종말에 그럼 하나님의 군대 역할은 누가 하게 되겠습니까? 예, 결국 미국이 하나님의 군대 역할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예, 반공주의가 신학화되고 어, 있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요. 아, 여러분 사무엘 헌팅턴이 쓴 어, 문명의 충돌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The Clash of Civilizations. 그래서 아, 이 책이 그 나인원원 이후로 천, 그 구일일 사태 직후에 우리나라에서 그 번역이 됐어요. 그때 이제 전 세계적으로 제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팽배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때 이제 미국에서 유학 중이었는데 미국 신학계에서도 성경이 제국을 어떻게 그려내고 있느냐, 예, 그것에 대한 연구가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됐고, 또 한국에서도 그와 관련된, 특히 미국과 관련된, 예, 세계를 지배하는 제국으로서의 미국의 성격과 관련된 책들이 이제 많이 출판이 됐는데, 그때 번역되어 출판된 책 중에 하나가 새뮤얼 헌팅턴의 문명의 충돌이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책으로 출판되기 전에 미국에서 발간되는 Foreign Affairs라는 잡지가 있어요. 예, 외교 문제라는 잡지인데, 이 잡지는 학술지이면서 동시에 현실적인 정책을 제공하는, 그래서 거기에는 미국 여러 대학의 정치 외교 학자들도 글을 투고하고 현실 정치가들도 글을 투고해서 단지 이론적으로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미국의 외교, 외교 정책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고 나가야 할 것이냐 하는 매우 현실적인 목적을 가지고 발간되는 잡지입니다. 그 잡지에 쓰였던 한 편의 논문이에요. 저는 그 논문을 읽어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 책에서, 이 글에서 헌팅턴이 뭐라고 예고하느냐 하면은요, 냉전 시대에는 이데올로기의 경계선이 곧 전선이었다는 겁니다. 예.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예. 자본주의와 공산주의가 나뉘는 그 이데올로기의 경계선이 곧 전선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는 아, 동구권이 몰락하면서 이데올로기의 대치선이 전선으로서의 성격을 상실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전선은 이데올로기를 따라서 구축되는 것이 아니라 문명권을 따라서 구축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중동에 있는 중동 이슬람 문명권, 또 아시아에 있는 유교 문명권, 예, 유교 문명권 가운데서도 헌팅턴은 중국 문명, 중국과 일본을 나눕니다. 왜냐하면 일본은 미국 편이니까. 반면에 중국은 가장 아, 예상되는 가장 강력한 미국의 예, 대항 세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일본과 중국 문명권을 나눕니다. 그래서 중국의 유교 문명권, 또, 또 하나 무시 못할 것이 예, 유럽 공동체라는 또 하나의 문명권. 예, 유럽 공동체는 미국과 동일한 기독교의 문명권임에도 불구하고 아, 유럽이 하나의 공동체로 형성되면서 아, 미국과 대립하는 아주 강력한 아, 대항 세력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 문명권 사이의 경계선이 전선이 될 것이다. 새로운 전선이 될 것이다. 이런 예고를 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The Clash of Civilizations, 문명권들 사이의 충돌, 이런 예측을 내놓은 거예요. 아, 아, 그런데요, 아, 이 헌팅턴은 그 Foreign Affairs라는 잡지의 성격이 그렇고요. 헌팅턴이라는 학자의 이 글을 쓰는 의도는 무엇이냐면은 앞으로 바뀌어가는 국제 정세 가운데서 어떻게 미국의 이익을 지켜낼 것이냐, 그 관심이에요. 어떻게 미국의 이익을 지켜낼 것이며 전선이 형성된다. 그 얘기는 뭡니까? 예, 그 전선 건너편에 있는 상대자들을 적으로 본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중동, 중국, 일본이 미국의 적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그런 판도 가운데서 어떻게 미국의 지배를 유지해 나갈 것이냐 하는 이런 외교, 외교적인 미국 국가주의적인 관점에서 쓰여진 책이 바로 이 예, 글이 문명의 충돌이라는 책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요, 아, 홀 린세이가 대유성 지구의 종말이라는 책에서 그리고 있는 구도와 헌팅턴이 이 책에서 그리고 있는 구도가 매우 비슷하다는 거예요.
아, 홀 린세이의 책에서 종말에 하나님의 군대에 대항하는, 예, 아마겟돈 전쟁에서 하나님의 군대에 대항하는 사탄의 군대를 구성하는 군대가 어떤 군대냐면 중동 군대, 중국 군대, 러시아 군대거든요. 그리고 유럽 공동체거든요. 예. 유럽 공동체, 열뿔 짐승을 말한다는 유럽 공동체, 유교 문명권인 중국, 이슬람 문명권인 중동, 그 다음에 반공주의에서 만들어진 러시아라는 곡과 마곡. 예. 묘하게 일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왜 두 가지가 일치하느냐? 예. 왜 두 가지가 일치하느냐? 예. 단정적으로 말하기는 힘들겠지만 저는 그 배후에 둘 다 미국 사람이라는데 그 공통점이 있다. 예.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예. 둘 다 미국 중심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거예요. 이유가 열뿔 짐승이라고 말하는 해석을 과연 유럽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동의하겠느냐 말입니다. 예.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쉽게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유럽이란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으니까. 예, 유럽 잘 모르니까 유럽이 뭐 사탄이든 뭐 하나님의 군대든 우리한테는 별 이게 가슴에 와닿는 게 없는 거죠. 예, 우리는 미국과 이게 상당히 운명 공동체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하나님의 군대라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군대인 것 같은 이런 쉬운 동일시를 이루지만 유럽과는 별로 동일시가 없기 때문에 유럽이 열뿔 짐승이라 그래도 우리한테는 별로 이렇게 아쉬운 게 없는 거예요. 예, 근데 과연 유럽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해석을 읽을 때 그것을 동의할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 예, 철저하게 미국 중심적인 사고에 의해서 나온 해석이라는 것이고, 도대체 이 사람들을 바빌론이라고 규정하는 근거가 뭐냐는 겁니다. 근거가. 예. 그 근거가 하나, 이 열뿔 짐승은 이제 지리적인 연속성이에요. 아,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바다에서부터 짐승이 올라오죠. 그 바다는 어떤 바다입니까? 그 바다는 지중해입니다. 왜냐하면 요한이 지금 밧모섬에 있으니까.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는데 바다 가운데, 밧모섬은 소아시아와 그리스, 마케도니아 반도 사이에 있는 에게해의 한 섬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짐승을 봤으니까 보나마나 지중해에서 올라온 거죠. 오늘날 지중해에서 올라오면 그것은 이제 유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게, 그게 바로 이제 유럽, 유럽 공동체 열뿔 짐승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세대주의가 그리는 이 시나리오 자체는, 자체는 전 세계적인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거든요. 예, 전 세계적인 시나리오를 그리려면 예, 마지막 날 짐승에 대한 그림도 전 세계적으로 그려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근데 하필 왜 그거만 열뿔 짐승이라고 딱 말해놓고 나머지만 전 세계적으로 그리냔 말이에요. 예, 그거 하나는 왜 문자적으로 읽고 나머지는 문자적으로 읽지 않고, 이런 이제 해석의 불일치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과연 왜 그 국가들을 바빌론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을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 그 배경에는 미국 중심적인 사고가 알지 모르게, 알게 모르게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현 세계의 지금 최대 이슈가 이슬람의 흥기잖아요. 예, 이슬람이 세력을 떨쳐나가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들. 예, 그 다음에 칠십 년대 가지고 있었던 냉전 사고들. 이제 이런 사고들이 그 배후에 아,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하게 되고, 실제로 이 시나리오에서 그리고 있는 종말의 시나리오는 각 국가들 사이의 전쟁의 시나리오죠. 예. 전쟁이란 정치적 사건 아닙니까? 예, 그 전쟁, 예상되는 전쟁 사건들을 이제 아, 종말의 시나리오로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